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흥거모 엘가 로제비앙 일 순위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특별공급 경쟁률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위치를 보면 시흥시 시흥거모 공공주택지구 비 육 블럭이 되겠습니다. 규모를 보면 지하 이 층, 지상 최고 이십오 층으로 총 다섯 개 동 사백팔십 세대가 공급되는데 특별공급으로 삼백삼 세대, 일반 공급으로 백구십삼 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. 어제 있었던 특별공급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영 점 삼육이 나왔습니다. 다자녀 가구가 영 점 삼공, 신혼부부가 영 점 사육, 생애 최초가 영 점 사구, 노후병이 영 점 일오, 기관 추천이 영이 나와서 물량 대부분을 소화 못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일반 공급 일 순위 청약이 백칠십칠 세대가 증가한 삼백칠십 세대로 변경돼서 진행이 됐습니다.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. 육 일 타입 육 층에서 십오 층 보면 분양가 사억 오천팔백팔십, 발코니 확장비 육백오십, 총 분양가 사억 육천오백삼십에 나왔습니다. 팔십사 에이 타입 육 층에서 이십오 층을 보면 분양가 오억 팔천육백칠십, 발코니 확장비 팔백, 총 분양가 오억 구천사백칠십만 원에 나왔습니다. 팔십사 비타입 육 층에서 이십오 층을 보면 분양가 오억 칠천팔백구십, 발코니 확장비 팔백, 총 분양가 오억 팔천육백구십만 원에 나왔습니다. 총 분양 가격에는 발코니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총 분양 가격은 더 늘어나겠습니다. 계약 시 오 퍼센트 납부하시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, 잔금 삼십오 퍼센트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. 일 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육 일 타입을 보면 오십팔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 백칠 건, 기타 경기 지역에 칠십이 건, 기타 지역에 열 건이 배-, 접수가 됐습니다. 우선 배정 방식을 보면 해당 지역에 삼십 퍼센트를 배정하고 기타 경기 지역에 이십 퍼센트, 기타 지역에 오십 퍼센트 배정이 되겠습니다. 해당 지역에서 탈락자는 기타 경기 지역에서 한 번 더 기회가 있습니다. 기타 경기 지역에서 탈락자는 기타 지역에서 한 번 더 기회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해당 지역 경쟁률은 육 점 이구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으며 기타 경기 지역은 십삼 점 오, 기타 지역은 오 점 오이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 단순하게 경쟁률 계산하면 삼 점 이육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
팔십사 에이 타입은 이백이십삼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칠십사 건, 기타 경기 지역이 육십이 건, 기타 지역이 열세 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일 점 일, 기타 경기 지역은 일 점 오삼, 기타 지역을 보면 칠십사 세대가 미달이 됐습니다. 단순 계산하면 영 점 육칠이 나왔습니다. 팔십사 비 타입은 팔십구 세대 공급에 총 열여섯 건이 접수되어 영 점 일팔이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삼백칠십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백팔십팔 건, 기타 경기 지역이 백사십이 건, 기타 지역이 스물네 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사 점 공구, 기타 경기 지역은 구 점 일육, 기타 지역은 삼 점 육사의 평균이 나왔습니다. 단순 계산하면 영 점 구육 대 일의 경쟁률로 미달이 됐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삼백칠십 세대 공급에 총 삼백오십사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청약 결과를 보면 청약 접수 중으로 전 타입에 걸쳐서 내일 이 순위 청약 계속 진행이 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.